저희는 지금 학교를 가고 있습니다. 오늘은 방과대회가 있어요. 그러면 학교에서 보시죠.
No lemon in the sky that I won't fly for you.
웃지 마, 웃지 마.
너 나경이야, 나경이야. 일로 와봐. 아, 청어 뒤에 그림 있었거.
아저씨? 저희 나중에 저기서 방과대 해요.
와, 다른 반들 옷은 정말 예쁜데 우리 반 반가 춥네.
학교 부회장이에요.
Let's take both.
저희는 방과대회가 끝났어요.
이거 하면 햇뿌림 나오나요?
강당에서 대기 타다가 밥 먹으러 갈 거예요. 저희 강당은 이렇게 생겼어요. 저희 반이에요. 밥을 먹고 올라와서 되게 노곤노곤하네요. 이 말이야.
양말 부엉이.
안녕하세요. 이거 뭐야 이거.
야, 나한테도 믿어.
주님. 이거 귀신이야?
그치.
베이커. 브로맨스.
말해줘 지금 난 너의 집 앞에 있어. 우리.